지난 일월 이십이일 월요일부터 이월 이일 금요일까지 대흥교회 제자비전 아카데미 졸업 비전 트립을 은혜 가운데 무사히 다녀왔습니다. 세 명의 목회자, 세 명의 교사, 그리고 쉰여섯 명의 제자비전 아카데미 졸업생들까지 총 예순두 명이 열 개의 조를 구성하여 이탈리아, 스위스, 프랑스, 그리고 영국의 명소와 유적을 탐방했습니다. 여행 전부터 방문하는 장소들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일정별로 분류하여 역사적 지식, 배경, 작품 정보들을 가이드북으로 제작했습니다. 이번 여행에서는 재정관리, 식사, 동선 선택, 탐방 장소에 대한 사전조사 등을 각 조에서 리더를 중심으로 역할을 분담해서 준비했습니다. 조장들은 매일 아침 리더 모임을 통해 여행에 대한 신앙의 집중력을 짚었고, 각 조에서는 아침 큐티 모임과 기도, 저녁에는 그날에 받은 은혜를 나눔으로 신앙의 여정을 다져갔습니다. 또한 함께 드리는 예배와 이동하는 차량에서 가지는 나눔을 통해 목사님의 신앙을 배우고 서로의 은혜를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우리가 가장 먼저 도착한 나라는 로마사의 땅이자 디모데 전후서가 쓰인 곳 이탈리아였습니다. 그곳에는 수많은 유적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길거리에는 거대한 신전들과 성당들이, 박물관에는 당대의 천재들이 만든 예술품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을 변화시킨 것은 과거의 영광이 아니라 예수님과 사명에 사로잡힌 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바울이 죽기 전 갇혀있던 감옥과 그가 참수당한 곳을 보았습니다. 그는 고난과 죽음이 자신을 기다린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로마의 복음을 전한다는 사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목숨보다 사명을 선택한 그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유럽을 변화시키셨습니다. 바울처럼 우리도 사명에 사로잡힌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제자가 되고 제자를 삼는 예수님의 사명에 동참하기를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탈리아를 떠나 스위스 제네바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칼뱅의 흔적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칼뱅이 섬기던 교회와 그의 무덤을 보았습니다. 거대한 조각들도 아름다운 그림들도 없었지만 칼뱅의 바램대로 그곳에는 예수님이 드러나 있었습니다. 성경을 진리로 확신하고 예수님만 드러내고자 했던 칼뱅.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 죽어가던 유럽의 신앙을 개혁시키셨습니다. 성경을 믿고 성경대로 사는 한 사람이 필요하다고, 그 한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킨다고 칼뱅의 동상 앞에서 목사님은 외치셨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믿음의 사람, 그 사람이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이제 프랑스 파리로 왔습니다. 화려하고 세련된 상점들이 거리에 즐비하게 들어서 있고 각양각색의 사람들로 가득 찬 파리는 우리의 눈을 사로잡기 충분해 보였습니다. 개선문에 올라가 내려다본 파리의 야경은 정말 반짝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다니엘을 기억했습니다. 포로로 잡혀가 타국에서도 자신을 거룩하고 순결하게 지킨 다니엘과 같이 세상의 것에 집중하지 않으려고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당신의 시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파리의 화려함 속 아픔과 타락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 마음으로 전망대에 올라가 파리 시내를 보며 중보하고 이 땅의 새로운 변혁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우리 또한 익숙함에 속는 교만한 이 세대가 되지 않고 날마다 변화하는 새로운 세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프랑스 파리를 떠나 영국 런던으로 왔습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거룩한 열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침노한 영적인 거장들을 만났습니다. 특히 존 웨슬리의 박물관과 생가에서는 모두가 깊은 울림을 받았습니다. 웅장한 외관은 아니었지만 작고 소박함 속에서 거룩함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말씀으로 무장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침노하였고 그 정신은 녹슬지 않고 여전히 남아 우리에게 찔림을 주었습니다. 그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소원과 꿈을 보았고 우리 또한 믿음만큼 쓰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와 말씀에 더 힘쓰기를 다짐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는 마틴 루터킹과 같은 순교자들의 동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며 다시 한번 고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계는 나의 교구다 라고 말하며 영국 전역을 침노한 웨슬리처럼 우리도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유럽 비전 트립을 통해 대흥교회를 깨달았습니다. 많은 선조들이 지켜온 믿음이 정명철 목사님을 통하여 대흥교회에 이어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화려하진 않아도 살아있는 복음을 가진 한 사람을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목사님께서 강단에서 외치셨던 제자의 삶이 진리였음을 깨달았습니다. 목사님과 리더들의 간증을 통해 각자의 삶에서 생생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이어온 대흥교회가 과거의 화려한 영광으로 남지 않고 잘 계승하여 끝까지 쓰임받는 다음 세대가 되길 소망합니다. 다시 복음으로, 다시 말씀으로 진짜 제자로 살아가길 기도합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기도로 함께 중보해 주신 대흥교회의 많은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대하시는 만큼, 대흥교회가 우리를 기대하는 만큼 삶으로 살아내는 다음 세대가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